오늘은요, 자고 당신이 잠든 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거 아래 있는 거 뮤트 좀 해주시겠어요? 소리가 살짝 이제 울려가지고. 우리는요, 지난주에요, 교회 창립 칠십오 주년이라는 역사적인 시간을 은혜 가운데 보냈습니다. 우리 전때 담임하셨던 우리 전도자님, 목사님들께 수건을 보내드렸더니요, 와, 이렇게 이 영상을 찍었어야 되나 봐요. 이 축하의 메시지를 저한테 해주시는데 이거 혼자 듣기 너무 아, 아, 아쉽다 싶을 만큼 우리 교회에 대해서 너무 아끼는 마음들과 또 감사의 마음을 함께 전해주셨습니다. 우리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이제 영상 편지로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늙어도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리라. 이게 제가 잡은 칠십오 주년 감사 예배의 주제였거든요. 이 말씀처럼 지금 우리 부산중앙교회가요, 하나님이 심으신 거목임을 확인하는 참 벅찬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요, 그 감격을요 마음에 품고요, 이월 둘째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이번 달에는요, 위로 열매를, 우리가 열매를 맺으러 나아가는 그 과정 가운데 있는데요. 이 열매를 맺는다, 이 단어를 들으면요, 참 기쁘, 열매를 맺은 걸 보면 참 기쁘겠지만 사실 맺기 전 상태에서는요, 마음의 부담감과 정말 이쁜 열매가, 좋은 열매가 자라날까 하는 염려가 생기게 됩니다. 이제 내가 이렇게 기도했는데, 지금까지 오랜 세월 동안 우리가 애썼는데 여러 시도했던 순간들 속에서 되지 않았던 경험들이 많이 있으니까, 아, 정말 이번에는 다를까? 정말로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이건요, 저는 농사를 지어보지 않았지만 아마 농부의 마음과 비슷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농부는 결실을요, 그 순간에 보는 게 아니니까 씨를 잘 심어놓고 밤낮으로 막 밭을 내다보겠죠. 야, 씨가 자랐나 안 자랐나, 막 앉아 너무 오랫동안 또 안 자라는 것 같으면 살짝 파봐가지고 일부를 파봐서 씨의 싹이 텄나 안 텄나를 확인해보는 농부의 걱정하는 마음과 우리가 열매를 맺기 바라는 그 마음이 닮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참 놀랍게도요, 이런 우리의 마음을 너무 잘 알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참 마가복음에만 적혀 있는 그런 비유입니다. 자라나는 씨의 비유인데요. 왜 이 비유가 마가복음에만 적혀 있었을까요? 제가 성경을 읽을 때 배경에 대해서 많이 설명하잖아요. 이 마가복음이 적혀있는 이 시대는요, 베드로 후서, 베드로 전서 때와 비슷한 네로 황제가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있을 때, 겉으로 봤을 때는요, 너무나 힘들고, 아, 내 신앙생활하는 거 너무 어렵다, 하나님 믿는데 왜 이렇게 고난이 많이 찾아오는 거야, 이런 걱정과 고난이 가득한 그런 때입니다. 그런 때에요, 마가복음에 이 메시지가 적혀 있다는 거예요. 참 역설적인 게 뭐냐면, 세상은요 가장 어두웠던 시기에 기독교인들이 가장 많이 핍박받았던 그 육십 년대 중후반에요, 베드로가 순교 직전에 직접 쓴 베드로 전후서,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남긴 디모데 후서, 배교의 위험 속에 쓰인 히브리서, 오늘 본문의 마가복음까지 이 위대한 서신들이 쓰여졌다는 거 아닙니까? 위대한 믿음의 고백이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위대한 말씀들이, 이 위대한 신앙들이요, 네로의 박해 때 이루어졌다는 게 우리 신앙인으로서는 한편으로는 참 어, 아이러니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아, 그렇다고 우리가 신앙의 위대함을 쌓기 위해서 주님 고난 좀 주십시오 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습니까? 저는 가능하면 아, 고난 없이 신앙생활하고 싶고 행복을 누리면서 살아가고 싶은데, 우리 신앙 속에서는요, 어느 정도의 고난은 필요하다는 걸, 성장을 위한 하나님의 의도하신 예비하신 고난은 우리가 감당해야 된다는 걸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비밀입니다. 오늘의 본문은요, 그 처절한 실패감과 두려움 속에 있었던 성도들이 믿음으로 고백한 것입니다. 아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성도들아, 너희들 지금 너무 힘들지? 나라가 막 박해하니까 막 제대로 된 것 같지 않지? 잘못하고 있는 것 같지? 그런데 걱정하지 말아라. 세상에 아무리 막아도 생명의 씨앗은 자라난다. 너희들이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역설의 진리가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는 여러분에게도요 동일하게 적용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십칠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본문의 이십칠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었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가 자고 있는 중에요, 씨가 자랐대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떻게 그리 되었는지를 농부는 모른다는 거예요. 농부는요, 그저 씨를 심었고요, 물만 줬는데 자연스럽게 싹이 자라났다는 것입니다. 농부는요, 그것이 어떻게 자라나는지 알지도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첫 번째 원리입니다. 나의 성장은, 내가 지금 믿고 있는 이 믿음은 내가 노력해서, 내가 의도해서 생긴 것이 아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요, 신앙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은혜라고 표현합니다. 은혜가 그냥 일상적으로 은혜 받았다 할 때 뭐예요? 뭐 좋은 것을 받았을 때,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받았을 때 은혜라고 이야기하는데, 이상하게 우리는 믿음이 은혜라고 얘기해요. 보통 세상에서는 믿음은 노력이라고 얘기해야 되고, 우리가 뭔가 얻은 성취는 우리 노력의 결과라고 이야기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교회만 오면 모든 것이 은혜다. 우리 여성교회의 십팔 번 찬양이 뭡니까? 은혜잖아요. <laughs> 은혜. 모든 것이 은혜. 그 은혜 영상을 제가요, 막 그 뭐야, 그 뭐야, 사역자분들께 보내드렸더니 그분들이 은혜를 받으시더라고요. 이렇게 큰 소리로 찬양할 수 있냐고, 마이크 하나 없는데 잘 들리냐고. 왜냐면 우리 여성교회 회원들의 마음속에서는요, 그 믿음의 고백이 이미 있는 겁니다. 모든 것이 은혜다. 아, 제가 보기에는요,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아니 이렇게 열심히 행하시는데 이분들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은혜다. 왜냐하면 가장 근본적인, 우리는 씨를 심기도 하고 물을 주기도 하지만 어떻게 자라나는지 우리는 모르겠다니까요. 왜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내가 왜 매주 예배를 드리는지 나도 나를 모르겠다니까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 너희가 일찍 일어나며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여기에 보면요, 헛되대요. 열심히 일어나서 일하고요, 내가 먹고 마시면서 열심히 수고하는 게 헛되대요. 세상 사람들한테 이렇게 얘기하면 뭐라고 반응할까요? 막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시험 성적 잘 받았어요. 야, 근데 그거 헛된 거야. 제가 열심히 일을 했어요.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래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요. 근데 옆에서 너 그거 헛된 거야. 이러면요, 대부분의 사람은 화가 납니다. 내 노력을 인정해주지 않아서 분노합니다. 하지만요, 이 말씀 안에서는요, 이게 은혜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잠을 줄여야 성공하고 수고의 떡을 먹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이 푹 자고 있으면 우리를 성장시키고요, 우리에게 공짜로 떡을 주신다는 그 은혜의 말씀이에요. 우린 정직하게 한번 우리를 돌아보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지금 앉아서 예배드리는 이 모습, 나의 이 믿음이요, 저는요, 제가 어쩌다가 목사를 하고 있는지, 어쩌다가 이렇게 목회를 하고 있는지 돌아보잖아요. 깜짝깜짝 놀라요. 우리의 신앙이요, 내가 의도해서 이 자리까지 온 게 아님을 우리는 돌아볼수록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그 순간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하나님 앞에 막 간구해서 구원을 받았습니까? 아니죠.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구한 거죠. 믿음이 먼저 생겼기 때문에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 간구한 거예요. 믿음이 없, 없는 사람들은 구하지도 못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죄 속에 푹 빠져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찾아오사 믿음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내가 믿기로 결심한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내 안에 믿어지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믿게 된 것입니다. 지난 칠십오 년 동안 우리 교회에는 수많은 풍파가 있었습니다. 교회가 흔들릴 때도 있었고요. 재정적으로 어려울 때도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수많은 목사님들, 전도자님들, 장로님들, 집사님들, 성도님들이요, 눈물로 기도하며 애쓰셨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돌아보면요, 그분들의 기도를 통해 역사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밤에 지쳐 잠들었을 때, 우리가 낙심하며 쉬고 있을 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우리 교회를 붙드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제가요, 어, 최근에 한 일 년 정도 됐을 때요, 잠을 좀 못 자는 거예요. 한 일 년 어간에 계속해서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저는요, 어딜 가나 자신 있는 게 하나 있었는데 머리만 대면 <laughs> 잠을 잔다. 이게 제 자신이고 건강에 대한 자부심이었는데, 와, 이상하게 뭐가 특별히 피곤한 것도, 아, 뭐야, 뭐가 특별히 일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막 걱정스러운 것도 아닌데 잠이 잘 안 오는 거예요. 그런데 얼마 전에요, 아, 참 잠을 푹 잔 하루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놀랐어요. 와, 오늘은 이렇게 잠을 푹 잤네? 생각해 보니까요, 그날이 제가 너무나도 <laughs> 피곤했던 날인 거예요. 솔직히 제가 스무 살 이후로요, 막 그렇게 피곤에 찌들지 않고 잠에 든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거의 대부분의 순간에 밤에 지쳐서 씻는 것도 잊어버리고 잘 때가 거의 기본이었었는데, 아, 제가 목회를 하다 보니까 이제 육신이 좀 덜 필요한 거죠. <laughs> 이제 제가 막 열심히 막 이렇게 일하지 않는 거죠. 몸은 가만히 있으니까, 머리는 복잡해도. 이런 삶을 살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제가 점점 점점 잠을 설치게 됐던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와, 그러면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요, 야, 고난이 나에게 축복이었구나. 나의 그 개운함과 나의 기쁨이 내가 이 고통 속에서 내가 밤에 잠에 들었을 때 참 그걸 내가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컨디션이 좋아졌구나 하는 걸 느끼게 된 거예요. 저는요, 이 말씀을, 오늘의 본문의 말씀이요, 우리에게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믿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요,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그 순간에 오히려 나의 어려움의 순간이 우리에게 은혜였던 것처럼요, 나는 내 뜻과 의도대로 되지 않는 순간에 불만하고 불평하지만 그 모든 순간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순간이심을 믿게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두 가지를 깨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교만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요, 우리는 반대로 좌절할 필요도 없습니다. 교만할 수 없다는 건요, 내가 신앙생활 이만큼 했는데, 내가 이만큼 내가 노력을 했는데, 교회에 이만큼 헌신을 했는데, 하나님 믿기 위해 이만큼 쏟았는데, 우리가 이렇게 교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쏟은 건요, 감사에 대한 반응이고 은혜에 대한 작은 보답인 것이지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드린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또한 우리에게 은혜로 다가오는 이유는 뭐냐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되지 않는다고, 열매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우리는 좌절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것이 어쩌면 더 큰 위로입니다. 내가 보기에는요, 주변의 환경과 상황이 마음에 안 들 때도 있습니다. 때때로는 나의 신앙을 바라보며 한탄할 때도 있고, 내 주변의 가족들이나 사랑하는 사람들의 신앙을 보면서도 우리가 한탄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애쓴다고 되는 게 아님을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고 믿는다면 우리는요, 좌절할 필요도 한탄할 필요도 화를 내거나 조급할 필요도 없다는 것이죠. 이게 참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만 한다면, 하나님을 신뢰하기만 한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육신의 모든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까지 책임지시는 분이 계시다는 거, 우리는 그 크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나의 믿음도 내 실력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깨달은 사람은요, 이제 세상을 살아갈 때 보는 관점이 달라집니다. 특별히요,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집니다. 내 힘으로 컸다고 생각하는 자수성가한 사람들, 이제는 제 주변에도요, 같은 나이지만 자수성가한 꼰대들이 <laughs> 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세상에서 성취를 이룬 제 친구들, 야, 진짜 인터넷에서만 보던 그런 사연들, 성공의 역사를 이룬 친구들이 아, 감사하게도 제 주변에 있어요. 참, 근데 그 친구들 만나보면요, 하나같이 이제 자신의 이야기들을 내놓습니다. 야, 난 이렇게 해서 성공했는데 너도 빨리 해봐. 자신이 한 일들을. 이 친구는요, 어떤 친구는 영업으로 성공하니까 영업이 최고라고 얘기하고, 어떤 친구는요, 뭐 유튜브로 성공하니까 유튜브가 최고라고, 최고라고 얘기하고, 어떤 친구는 투자로 성공하니까 투자를 꼭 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각자 자신의 삶의 반경. 아, 제가 보면서 뭘 느끼냐면, 아, 자기의 힘으로 무언가 이룬 사람은 저거를 강조할 수밖에 없구나. 아, 그렇죠. 인생을 걸어서 성공했는데 박수받아 마땅하죠. 근데 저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나한테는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그거 너네 힘으로 한 것 같은데 그거 아닌데.
우리가 이렇게 다른 사람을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믿는다면요, 우린 다른 사람 바라보는 눈도 달라져야 됩니다. 내가 노력해서라고 세상에 성공한 사람들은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야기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지금까지 이 자리에 온 게 하나님의 은혜인 것처럼 내 옆에 있는 내가 사랑하는 이 사람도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와 같이 키우실 것을 믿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야, 저 사람도 하나님이 키우시는 중이구나. 내 자녀들도 하나님이 지금 키우시는 중이구나. 이렇게 믿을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이 우리가 붙들어야 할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내가 변화시킬 수 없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려주는 농부의 인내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이십팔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이십팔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대. 여기서도 뭘 강조합니까? 땅이 뭐해서 열매를 맺대요? 스스로. 농부가 열심히 해서가 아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는데 그게요, 한 번에 열매가 짠 하고 나타나는 게 아니래요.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성공에는요, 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열매가 딱 맺히는 건 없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연약한 싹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는 설익은 이삭이 됩니다. 충분한 시간이 지나면요, 이삭이 곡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막 주변에 곡식이 맺히지 않는 게 문제가 아니라요, 곡식이 맺히기까지 믿음을 가지고 충분히 기다리는 걸 못하는 게 우리의 문제인 거예요. 막 그 안 믿는 배우자를 향해서 야, 교회 다닌 지가 언젠데 저 모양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자녀들을 향해서 너가 조금 더 노력해서 기도를 좀 더 해봐, 믿음이 생길 거 아니야, 예배에 절대로 빠지지 말아야지. 마치 싹이 났는데요, 막 이거를 막 땅에서 뽑아내는 거예요. 빨리 안 자란다고. 어떻게 됩니까? 그럼 얘가 막 늘어납니까? 아, 갑자기 불현듯 생각나는데 키가 옛날에 작으니까 삼촌이 와가지고 키 크게 해준다면서 서울 구경시켜주면서 막 늘리는 저 고통만, 고통만스러웠지 키가 한 자락도 자라지 않았어요. 그런다고 키가 자라는 게 아니죠. 시간이 지나야 충분한 영양분이 공급받고 시간이 지나야, 지나야 자라게 되는 것이죠. 싹을 막 잡아당기면요, 싹이 막 곡식이 되는 게 아니라 뿌리가 뽑혀서 죽게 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고 양육하고 옆에서 바라볼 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요, 뭐 다른 거 할 수 있으면 하면 좋죠. 근데 안타깝게도 할 수 있는 건요, 하나님이 자라나게 하시기를 기다리는 것밖에.
우리는 그렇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내 눈에는 싹에 불과해 보여도 하나님은요, 우리가 잠들고 그저 가만히 있는 사이에 땅이 스스로 곡식을 자라게 하듯이 열매를 자라나게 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요, 주변이 싹의 단계일 수 있습니다. 좀 부족해 보이고요, 세상에서 방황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싹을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이건요, 제가 뭐 자녀나 우리의 태신자들을 향해 이야기했지만요, 우리 믿는 사람들끼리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거예요. 초보 목사가 앞에 나와서 잘 못해도 아, 자라나겠지. 부족한 <laughs> 사역자가, 아니면 부족한 집사님들, 뭐 이제 초임, 이제 신앙생활 얼마 되지 않는 우리 형제 자매들 다 바라보면서 우리는요, 자라나게 하시겠지. 우리가 올바른 밭에만 심겨 있다면, 올바른 영양분만 공급받는다면 자라나겠지 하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저에게도 같은 믿음이 있습니다. 올바른 방식으로 하면 내가 특별히 노력하지 않아도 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본만 하면 성장한다라는 게 제 믿음이에요. 처음부터 저는 그렇게 말씀드렸죠. 다만 시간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뭐 삼 년이 걸릴지 오 년이 걸릴지 십 년이 걸릴지 죄송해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게만 하면 된다니까요. 안 될 리가 없어요. 말씀에 그렇게 적혀 있으니까요. 오늘의 말씀은요, 이십구 절에서 장엄한 결론에 이릅니다. 이십구 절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요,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할렐루야. 예수님은요, 추수할 때가 이를 것이다라든가 이를 수도 있다던가 너희들이 노력하면 곡식을 벨 수도 있다, 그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이르렀음이라, 과거형으로 그렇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부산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그 압박감 우리에게는 전혀 필요 없습니다. 그런 것에 우리가 걱정하며 근심할 필요, 어떤 때를 정해놓고 기다릴 필요도 없습니다. 열매는 내가 만드는 게 아니라 땅이 스스로 자라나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자연스럽게 열매가 맺히고요, 나무가 뿌리를 좋은 곳에 박혀 있으면 그 자연스럽게 나무가 성장하고 열매 맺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요, 말씀을 통해 두 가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첫째, 나의 믿음이 어디로부터 시작됐는가? 나의 믿음도 은혜로 주어진다는 것. 그리고 여기서 확장해 나가면, 아, 내가 그랬듯이 내가 사랑하는 이 사람의 믿음도 하나님이 이렇게 책임져 주시겠구나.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인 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밤부터는 여러분 발 뻗고 평안히 주무십시오. 전전긍긍하며 애쓰지 마십시오. 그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 나는 믿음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이제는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거룩한 배짱을 가지시, 가지시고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주변을 모두 주님께 맡기는 여러분들 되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찬양할 텐데요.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우리 가사를 생각하면서요 함께 믿음의 고백을 이어가길 소망합니다. 삼백칠십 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가 내 지. 한 번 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가 내 짐을 풀었네. 아멘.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어 첫날의 한숨 변하여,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삼 절 가사로 고백할까요? 내 주는 자비하셔서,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아멘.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우리 한 번 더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이 시간 우리 기도하며 나가길 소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나를 지금까지 오게 하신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나에게 이 믿음 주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어려운 가운데 주님을 생각하게 하시고 떠올리게 하시고 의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믿음 굳세게 하여 주시고 나에게 이 믿음 주신 것처럼 내 주변에 아직 믿음이 연약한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이렇게 나와 내 가족들을 함께 주님 앞에 내려놓으며 다시 한번 기도하며 나가길 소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염려하지 마라, 근심하지 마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더 노력해야 된다 이야기하고 세상은 우리 자신을 우리가 책임져야 한다고 이야기하지만 아버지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잠들고 평안히 쉬라 말씀하시는 그 은혜, 주님 이 시간 주님의 은혜에 감격하며 나의 삶을 돌아보니 아버지 주님께서 나에게 삶에 부어주신 그 은혜가 넘쳐남을 이 시간 깨닫습니다. 아버지 지금까지 나를 이 자리에 세우시고 나에게 굳센 믿음을 주신 것처럼 아버지 나의 사랑하는 자들도 주님께서 동일하게 역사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 시간 고백하며 나가게 소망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온전히 주님을 바라봄으로 아버지 나의 모든 환경과 상황이 주님께 의탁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내가 애써서 노력하지 않아도 주님께서 지금 일하고 계시고 땅이 스스로 곡식을 맺는 것처럼 아버지 우리도 주님께서 열매 맺게 하실 것을 믿으며 나아가는 부산중앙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칠십오 년의 세월 동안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신 주님의 은혜, 여기까지 우리를 자라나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신 수많은 순간들 기억하며 이 시간 우리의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역사하여 주시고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자리에 주님께 의탁하며 나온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